이곳은 오세훈 시장이 망친 또 하나의 서울, 은평 혁신파크입니다. 오세훈 시장은 이천이십이 년 취임 직후 일방적으로 혁신파크 철거 계획을 통보하더니 시민들에게 도움이 되는 사회적 기업과 같은 이백삼십 개 단체를 싹 다 쫓아내버렸습니다. 그러곤 육십육 층짜리 빌딩을 지어서 강북판 코엑스를 만들겠다고 수선을 떨었지만 결국 사업성이 없다는 이유로 엎어졌고 지금은 땅을 민간에 팔기 위해 내놔도 아무도 사가지 않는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여기는 옆 동네 상암동, 마찬가지로 오세훈 시장이 백 층 높이의 강북 랜드마크를 짓겠다고 큰 소리 쳤지만 역시나 잡초만 무성하고 계획은 좌초되었습니다. 임기 내내 허황된 고층 건물에만 집착하고 있는 오세훈 시장. 강북 전성시대가 아니라 강북 전멸시대를 만들고 있습니다. 시장의 욕심이 망친 혁신파크와 상암동의 빈자리, 여러분은 어떻게 활용해야 된다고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